우하! 태권! 허이야! 자. <laughs> 자, 아직 하얀 팀 못 받았죠? 그래도 하얀 팀 류진튜브의 류진입니다. 자, 오늘은 태권도를 보여드리러 왔는데요. 태권도에서 아래 먹기하고 얼굴, 몸통 먹기하고 얼굴 먹기 다 배워서 우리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러 왔습니다. 자, 먼저 아래 막기를 해보겠습니다. 좀 빨리 할게요. 잘 보세요. 아래 막기, 아래 막기, 아래 막기, 아래 막기. 그 다음 몸통 막기 해볼게요. 몸통 막기, 몸통 막기. 자, 그리고 얼굴 막기는 좀 어려울 텐데, 자, 보세요. 이쪽 손이 가슴으로 가, 여기 어깨로 가고, 이쪽 어깨, 반대쪽 어깨로 가고, 이쪽 손이 여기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 팔꿈치로 와야 돼요. 이렇게 말고 이렇게 팔꿈치에 옆으로 여기에 이렇게 딱 대고, 여기 이렇게 하고 있는 손을 이렇게 올리면서 짠! 그리고 여기 있던 손은 허리에 탁 하면서 이렇게 한 거예요. 얼굴 막기 이렇게 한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돼요. 알겠죠?
네.
자, 그리고 음, 어?
그러면 연결 동작으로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
네! 이번에 진짜 연결해보겠습니다. 아무 말 안 하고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아래 막기, 아래 막기, 몸통 막기, 몸. 뭐, 여기까지 했죠? 몸통 막기, 얼굴 막기, 얼굴 막기. 어때요?
아주 잘하셨어요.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.
네!
시작.
아래 막기, 아래 막기, 몸통 막기, 몸통 막기, 얼굴 막기, 얼굴 막기.
아주 잘했어요.
자, 그럼 안녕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봬요. 안녕! 태권! 하!